제가 2014년에 학교 통일교육 강사 과정을 마치고 2016년까지 학교 통일교육 강사로 활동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색하지 않은 그런 내용이어서 그냥 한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오늘 지지난주에 7장을 먼저 했고 오늘이 이제 6장 국민과 함께하는 통일교육의 파트입니다. 오늘 목차는 이렇게 돼 있고요. 제1절 통일교육 기반 확충 및 운영, 제2절 미래세대 통일교육 활성화, 사회통일교육 내실화, 4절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통일체험연수 운영 강화 이렇게 돼 있고요. 기본적인 summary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체 발제 내용의 summary인데요. 네, 첫 번째, 코로나19에 대응하여 교육과정 및 통일교육 관련 사업들을 대면, 비대면 방식으로 탄력적으로 운영하면서 국민들의 통일 의지를 높이기 위해 노력했다. 이게 이제 작년 2022년에 대한 통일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리뷰거든요. 그다음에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 실천 의지와 태도를 확립하기 위해 국립통일교육원 원내 교육과정과 이러닝 과정 등 다양한 통일교육을 실시했다. 교육 대상별 통일을 주제로 한 다양한 도서, 방송, 유튜브 채널 등과 협업했고 영상 교재를 개발했고 사회적 포용 컨텐츠를 제작 배포했다. 제10회 통일교육주간 오늘 온 오프라인으로 연계해서 진행했다. 학교 통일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제도적인 지원을 하고 다양한 통일교육 사업을 계속 지속하여 진행하고 있었고 2030 세대 대상으로 제3기 2030 PUG 아카데미 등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지역 통일교육센터, 지역 통일관 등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통일교육을 실시했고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2022년 상반기에 원상복구, 원래 코로나 때 그 코로나 생활관으로 사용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치료센터로. 그래서 원상복구를 다시 했고 통일체험연수, 시범연수 등으로 코로나 발생 이전 상황의 정상적 입소형 체험연수 시설로 전환을 했고 하반기부터 청소년, 대학생, 기관 종사자 등 통일체험연수를 진행했고 시설을 확충하고 프로그램 보완 등을 강구하고 있다. 이게 이제 오늘 발제의 요약본입니다. 첫 번째, 학교 통일 교육과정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2022년 상황을 보면 전문과정, 공직자 통일교육과정, 학교 통일교육과정, 사회통일교육과정, 글로벌 교육과정, 특별교육과정, 이러닝 통일교육과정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제가 2년 동안 했던 거는 학교 통일교육과정으로 전국의 초중고 학교에 이제 분산 배치가 돼서 배정을 받는 학교로 가서 이제 학교 통일교육 강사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총 41만 1,311명이 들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러닝 토닉 온라인으로 보는 그게 40만 명이 제일 넘고요. 나머지에 제일 높은 게 공직자 통일교육과정 2,000명이 넘고 학교 통일과정이 700여 명, 사회통일교육과정이 900여 명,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 과정을 보시면 세분화로 통일정책 최고위 과정이 있는데 이분들은 대상이 이제 사회 각 지도층 인사들을 대상으로 하고 통일정책 지도자 과정은 중앙부처 및 지자체, 국과장급 공무원, 공기업 간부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통일미래기획과정은 4급에서 5급 상당의 공무원하고 공공기관 실무자를 대상으로 하고 차세대 통일 전문가 과정은 2030 세대 대학원생 및 졸업생을 대상으로 합니다. 통일교육 전문 강사 과정이 또 세분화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특기할 거는 이제 글로벌 교육 과정이라고 해서 2003년부터 개설해서 하고 있는데 해외 역량 있는 전문가들을 초청해서 국제적인 시각에서 한반도 통일 문제를 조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든 과정으로서 작년에는 미국, 일본, 스웨덴, 네덜란드에서 4명의 전문가가 국내 전문가 및 학생, 일반인 대상으로 총 34회 특강과 토론을 진행했고 총 1,351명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또 글로벌 교육과정 중에 해외 신진학자 통일 아카데미가 있는데 해외 주요국의 차세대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반도 문제 실상을 설명하고 통일에 대한 우리 정부의 노력과 의지를 전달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2022년에 메타버스에서 Gather Town이라는 이제 메타버스 공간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개최를 했고요. 여기에 36개국 학자, 언론인, 공무원, NGO 활동가 등 64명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한 외국 유학생, 해외 외국 대학생, 재외동포 등을 대상으로 총 6회 단기 글로벌 통일교육과정 운영했고 총 186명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예, 밑에 그림 보면 메타버스 아카데미하고 베를린 자유대 이제 임진각 현장 견학 사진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통일교육 과정 중에 제일 많이 들은 게 이러닝 과정이 40만 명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2020년 만들어진 거 처음부터 이제 생긴 거 2011년부터 조금 조금 생기다가 코로나 때 이게 확 늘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통일교육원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러닝 보시면 여러분들도 다 직접 들어가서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신청이 돼 있더라고요. 2020년부터 보시면 계속 40만 명이 넘게 듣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1020, 10대, 20대 통일에 관심이 없다고들 많이 걱정하는데 이 친구들을 위해서 공감대 확산을 하기 위해서 메타버스를 활용하거나 참여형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상의 이제 통일 한반도 배경으로 북한 지역 뭐 도시 공간에서 다양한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체험형 프로그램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교육 자료들도 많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매년 보는, 저는 이제 북한학과를 통해서 이 교재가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이게 1972년부터 만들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통일 문제와 북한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통일교육 기본 교재를 발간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권, 통일 문제 이해와 북한의 이해, 이거를 이제 계속 하고 있고요. 또 기본, 또 기타 다른 2030 MZ세대가 궁금해하는 통일 이야기, MZ세대에게 들려준 통일 이야기, 뭐 이런 것들도 제작을 하고 있고요. 청소년 통일사전, 그다음에 통일 놀이북, 그다음에 남떡, 쑥떡, 그림 동화, 다양한 자료들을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또 흥미로운 건 영상 콘텐츠를 많이 개발을 하고 있어요. 지금 영상 콘텐츠잖아요. 그래서 TVN하고 같이 해서 벌거벗은 세계사, 독일 통일편 같은 것도 만들었고, 한국인의 밥상에서 이제 한국에 정착한 탈북민들을 통해서 북한 음식 이야기도 들어보는 그런 영상들도 만들었고, 전 이거 육식맨이라는 유튜브가 있는 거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육식맨, 그래서 고기를 전문으로 소개해주는 유튜버인데, 이제 북한 토끼고기탕, 그래가지고 통일교육 오른쪽에 보시면 44만 명이 봤어요. 이 영상은 통일부 국립통일교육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토끼, 생토끼를 직접 손질하다가 졸도할 뻔했습니다. 이런 내용도 있고, 다니엘 조엘이라고 그 네덜란드 이제 외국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영국, 다니엘은 영국, 네, 이 친구인데, 이 친구가 굉장히 한국말도 잘하고, 근데 이분이 이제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통일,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을 인터뷰 해가지고 재밌는 무슨 소리죠? 네, 재미있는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무장해제 로맨스라고 해서 웹드라마가 있었다고 해요. 네. 그리고 2013년 5월 매월 5월 넷째 주를 통일교육 주간으로 2013년부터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2015년, 16년에 참여를 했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 그동안 못하다가 다시 2022년에는 상황이 호전돼서 대면 행사를 했고 온 오프라인으로 연계 운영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5월 23일부터 29일까지 했습니다. 그다음에 통일교육주간 전용 누리집을 통해서 다양한 강의안과 영상 등을 제공하고 있고요. 사전 홍보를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TVN과 공동 제작해서 벌거벗은 세계사에서 독일편을 방영을 했고, 또 통일교육 주간에 찾아가는 학교 통일교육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전국 초중고 103개 교를 대상으로 온라인으로 실시했고, 또 어린이 기자단의 다양한 활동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일교육 선도대학입니다. 오타입니다. <laughs> 전도대학이 아니라 통일교육 선도대학과 통일교육 연구학교는 또 이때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을 하고요. 지역 통일교육센터는 각 센터별 온 오프라인으로 통일교육을 추진했습니다. 또 통일전망대 등 통일관은 무료 입장, 특별 기획전시 프로그램들을 진행했습니다. 이 모든 행사가 이제 매년 5월 넷째 주 통일교육 주간에 이루어지는 행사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통일교육 방향 정립 및 협력체계 구축이라는 내용인데, 통일교육의 기본 계획이 기존의 7개 정책과제에서 8개의 정책과제로 확대가 됐는데요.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 6번 디지털 통일교육 역량 강화, 그 다음에 7번 통일교육 체험공간 운영 내실화. 네, 그래서 MZ세대를 타겟으로 해서 체험형, 그 다음에 디지털형으로 많이 이제 발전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도 좀 제가 기본적으로 느꼈던 게 있어서 제가 박근혜 정부 때 통일교육 강사를 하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그만뒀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제가 활동할 때는 북한 인권 문제를 좀 비중 있게 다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앞에 한 시간은 탈북민 강사가 하고 뒤에 한 시간은 남한 강사가 하거든요. 그래서 2시간을 같이 이제 짝을 이루어서 가는 건데, 점점점 문재인 정부가 되면서 교류 협력을 강조하고, 그다음에 게임이나 이런 애들 체험형으로 하는데도 뭐 같이 남북한이 축구 경기를 했던 데는 언제, 그다음에 뭐 자원은 뭐가 뭐 우리나라에 어떤 자원이 많고, 그래서 그 북한 인권 쪽은 거의 많이 빠지고 남북 교류 협력 쪽으로 많이 포커스가 콘텐츠가 채워지는 거를 제가 실제로 느꼈고, 그 당시에 북한 이해 그 교재 지침서를 봐도 문재인 정부 때는 북한 인권 파트가 거의 그냥 통째로 빠지다시피 했었던 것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궁금해가지고 2018년하고 지금 이제 2018년에는 평화통일교육 방향과 관점이라는 명칭으로 그 2000년부터 2016년까지는 매년 통일교육 지침서라는 거를 발간해 오다가 2018년에 이제 피크로 평화통일교육을 강조를 했거든요. 그랬다가 다시 4년 만에 올해 2월에, 올해 3월에 발간이 됐더라고요. 이제 그냥 평화 빼고 <laughs> 통일교육의 기본 방향이라는 지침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떤 게 과연 달라졌나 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통일백서에는 없고요. 제가 따로 이제 좀 찾아봐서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제목부터가 좀 틀립니다. 2018년에는 평화통일교육의 방향과 관점이라는 게 지침서의 제목이었고요. 올해는 그냥 평화 빼고 통일교육 기본 방향이 이제 제목입니다. 그다음에 세부 이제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평화통일교육, 그 문재인 때는 평화가 무조건 들어가야 됐고, 이번에는 평화가 빠진 그냥 통일교육의 목표예요. 나머지 굵직굵직한 거는 다 비슷해요. 평화통일 실천 의지, 건전한 안보의식, 균형 있는 북한관, 민주시민의식은 비슷한데, 문재인 때는 평화의식을 함양하는 게 좀 강조가 됐었고, 올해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이 강조가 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게 중점 방향이 좀 틀려요. 2018년엔 중점 방향이 15개가 되고 올해는 딱 10개로 줄였거든요. 그래서 2018년 때 보면 통일은 우리 민족이 지향해야 할 미래다. 한반도 통일은 민족 문제이다, 국제 문제이자. 그다음에 평화는 한반도 통일에 있어 우선되어야 할, 제가 지금 파란색 거만 읽어주는데 이게 이제 차별점이 있는 거거든요. 문재인 때 강조했던 게 민족을 강조했고 평화를 강조했고, 8번 북한은 우리와 공통의 역사, 전통과 문화, 언어를 공유하고 있다. 그 다음에 10번 남북관계는 기존의 남북 합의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발전되어야 한다. 기존 합의에는 다양한 게 있죠. 예, 그래서 <laughs> 북한이 막 요구하는 많은 다양한 기본 합의서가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1번 남북관계 발전을 위해 화해협력과 평화공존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 외의 것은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남북한 주도적 노력과 국제사회 지지 협력이 필요하다. 튼튼한 안보의 기초에서 평화 번영 구현하는 방향 추진돼야 된다. 그 다음에 6번, 북한은 우리 안보를 위협하는 경계의 대상이면서 함께 평화 통일을 만들어 나가야 할 협력. 제가 학교 통일교육 강사 과정 받았을 때 가장 주요했던 핵심 주제가 북한은 누구인가? 우리를 안보 위협하는 경계 대상이자 평화 통일을 만들어가야 협력 대상이다. 이게 가장 뚜렷한 이제 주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거랑 그다음에 이제 북한에 대한 이해는 객관적인 사실과 인류 보편 가치 규범 기초해야 된다. 남북관계는 통일을 지향하는 과정에서 잠정적으로 형성되는 특수관계이다. 그다음에 자유, 인권, 평등, 복지, 인류 보편적 가치를 추구하는 국가를 건설해야 된다. 한반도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 세계 평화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어야 된다. 점진적이고 단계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국민적 합의를 바탕으로 추진해야 된다. 그래서 올해 거 윤석열 정부에는 다 나머지 3, 4, 5, 6, 7, 8, 9, 10은 다 비슷해요. 근데 이제 1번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입각한 이거를 강조를 했고요. 2번 개인의 삶의 기회 확대와 국가 및 민족 공동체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 이 부분을 앞에 이제 18년에 민족 우리가 공통의 언어 문화 가지고 있다. 뭐 이거를 딱 줄여서 민족 공동체라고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교육 내용을 보면 2018년에는 북한 인권 페이지가 딱 한 페이지였어요, 지침서에. 근데 올해는 그게 유엔에서의 이제 북한 인권 강조나 이런 것들을 세 페이지로 늘려서 썼더라고요. 나머지는 대동소이했고요. 예, 이게 보면 오른쪽에는 올해 있는 이제 통일교육 지침인데 제목이 통일교육 기본 방향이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2018년 평화통일교육 방향과 관점이거든요. 이거 다 PDF 파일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분단의 이해, 북한의 이해 뭐 이런 게 나오는데 되게 그게 대조적으로 돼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을 잠깐만 보여드리는데 분단의 이해 보면 여기 왼쪽에 있는 게 2018년 거든요. 분단의 배경 딱 한 페이지예요. 미소의 한반도 분할 점령으로 시작됐다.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뭐 한반도 신탁 통치를 결의했고 자유진영과 공산주의 진영은 신탁 통치에 대한 찬반 여부로 상호 대립하게 됐다. 결국 북한은 남과 북은 대한민국과 조선인민주의 공화국이란 두 개 정부를 각기 수립하게 됐다. 이게 끝이거든요. 근데 올해 분단의 배경 보면은 되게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제시대 때 어떻게 독립운동을 했었고 모스크바 삼상회의 어떻게 됐고 그다음에 중요한 건 북한에서는 유엔 감시하 총선거가 거부됨에 따라서 남한 지역의 총선거가 실시됐고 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수립되었고 48년 12월 유엔은 대한민국 정부를 한반도 내 유일 합법 정부로 승인했다. 한편 이 시기 북한 지역에서는 북조선 임시위원회와 북조선 인민회의가 설치됐고 헌법 초안이 작성되는 등 독자 정권 수립을 위한 제반 준비 작업이 진행되었다. 이 결과 북한 정권이 출범하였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통일교육연구센터라는 게 통일교육원 내에 2020년 12월부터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구 용역 및 사업, 세미나 아카데미들을 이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1장 2절 미래세대 통일교육 활성화. 그래서 아까 계속 강조했던 대로 그냥 주입식이 아니라 참여 체험형, 그래서 게임형, 직접 참여해서 맞추고 선물 주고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방향으로 가고 있고, 예전부터 있었던 어린이 기자단 계속 모집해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학교 통일 모범 사례 확산 및 교원 전문성을 향상하고 있습니다. 통일교육 연구중심 학교. 이게 대학교에서는 통일 선도대학이 있다면 초중고교에서는 통일교육 연구중심 학교를 지정을 30개를 해가지고 다양한 예산 지원, 프로그램 지원, 뭐 컨설팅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학교 통일교육 연구대회 같은 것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사진들 보면은 각 대학교 통일 선도대학으로 지정됐던 학교들에서 했던 프로그램 사진들입니다. 올해는 저희 이대 북한학과도 통일 선도대학으로 선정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통일교육센터라는 게 있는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별로 잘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아요. 7개 권역에 있다가 2020년에 10개 권역으로 확대 개편됐다고 했고요. 서울에서는 총신대, 거의 하광민 교수님이 담당자로 계시는데, <laughs> 그래서 지역통일교육센터에서는 기본사업, 특화사업, 연합사업을 하고 있으면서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형태의 평화통일교육을 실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통일연구소도 유명하죠. 그다음에 경남엔 경남대학교, 경북대구대학교, 전남동신대학교, 전북결의하나학교, 충남 단국대, 충북서원대, 강원 한라대, 정대진 교수가 있는 한라대, 제주 제주대학교가 지역 통일교육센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사업에는 통일 강좌, 통일 순회 강좌, 통일 체험학습, 통일교육위원 워크숍 등을 추진하고, 특화 사업은 권역별 지역 특성에 맞는 통일교육 모델을 개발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합사업으로는 권역 단위의 경영으로 하고 있는데 행사, 지역 행사, 축제 등 권역 내 지역 간의 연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87년부터 통일교육위원 제도가 운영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제 통일교육위원으로 공모 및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개인 공모도 받고 지역 통일교육센터 등의 관련 기관에서 추천을 해서 국립통일교육위원회에서 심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심사를 한 다음에 그 뽑힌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문성과 활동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확정을 하는데 2022년에는 총 723명을 통일교육위원으로 위촉했다고 합니다. 서울이 제일 많죠. 123명. 예. 그다음에 부산, 경기도 그 다음으로 많네요. 66명. 해외도 은근히 많습니다. 119명.
제일 적은 도가 충남인 것 같습니다. 아, 광주가 제일 적네요. 네. 그리고 통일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두산 통일전망대는 통일부가 직접 운영하는 거고요. 나머지 지역 통일관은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다양한 체험형, 전시형 뭐 이것들이 있는데 점점 이제 디지털 체험형이 전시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기 때문에 VR 콘텐츠나 키오스크 등을 이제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 제주통일관을 리모델링 했다고 합니다. 여기 인천 통일관도 있네요. 여기 저희 국민통일포럼에 인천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통일관에 한번 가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통일 3절 사회통일 교육에 내실화인데 이제 통일교육지원법 개정안이 2018년 9월부터 시행되면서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의 공무원 및 직원 대상의 통일교육이 의무화됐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법률에 따라서 교육 대상 기관은 소속 공무원 및 직원들에게 매년 1회 1시간 이상 통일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쳐서 2019년부터 본격적으로 공공부문 통일교육이 실시되고 있는데 찾아가는 공공부문 통일교육을 지원하고 있고 통일부에서 사이버 교육과정 제공하고 추천 강사 명단을 제공하고 있고 각종 다양한 도서, 영상 자료 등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고 통일교육 누리집 구축을 하고 운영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도 시행 첫 해였던 2019년에는 대상기관의 통일교육 대상기관 64.7%의 실적을 이루었고 약 67만 명 교육을 이수했습니다. 2020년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약 90% 이상의 교육 실적을 제출했고 약 88명의 교육을 이수했고요. 2021년에는 90.4% 했고 97만 명이 이수를 했습니다. 2022년에는 정부 업무평가 기본법에 따라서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위원회가 주관하는 지자체 합동평가 지표에 통일공감대 확산 및 통일 역량 강화가 선정됐고 올해도 실적 지표로 재선정되어서 계속 통일교육을 강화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POG 아카데미라고 했는데 2030 세대가 통일교육에 관심이 하나도 없다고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깨울까, 어떻게 자발적으로 참여를 시킬까 해서 광고하다가 Peace, POG의 P는 Peace, U는 Unification, Z는 Z세대, Y는 Y세대. 그래서 평화와 통일을 Z와 Y세대와 함께 피워낸다라는 뜻이라고 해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경기도 연천에 2014년부터 개관을 했고요.
2022년 12월까지 총 947개 학교 단체 총 거의 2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의 대상으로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때 중앙생활치료센터로 운영이 이제 됐었고요. 2024년 4월에 이제 치료센터가 중단이 됐고 상반기에 시설 복구를 하다가 하반기부터 다시 원상 복구해서 시범 연수 사업을 이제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센터에서 하고 있는 일은 주요 크게 두 가지인데 청소년 등 각계각층 대상으로 연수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또 이제 2022년에 했던 가장 굵직한 게 두 가지가 이제 연수 프로그램 운영 재개했다는 것과 시설을 원상 복구하고 환경을 개선했다는 것입니다. 네, 이거고요. 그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홈페이지예요. 그 국립통일교육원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지금 발표했던 내용들의 모든 자료들을 여기서 보실 수 있는데 여기 이제 통일교육원에 관한 이제 소개 교수진들 다 나와 있고 교육센터 어떤 교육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나와 있고 자료마당에서 저희들이 이제 볼 수 있는 책과 영상들, 애니메이션 뭐 다양한 것들이 나와 있고요. 체험마당에서는 어떻게 체험을 할 수 있는지 뭐 웹툰 같은 거 나와 있는데 이 이러닝 과정이 제가 오늘 하나 중국의 한반도 정책 뭐 이런 게 하나 있어가지고 들었는데 여기 추천 강좌 들어가 보시면 어쨌든 <laughs> 교육센터에 가보면 이러닝에 들어가 보시면 추천 강좌 보시면 다양한 강좌들을 공짜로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 스테디 제일 많이 이제 듣는 강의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기초과정, 뭐 인문과정, 기초과정, 심화과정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거 중국의 국가전략과 대외전략 이런 거 들었거든요. 간단간단하게 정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료마당에도 보시면 TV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좀 많이 나와 있고, EBS에서 나온 거. 그다음에 윤설미 씨 되게 유명한 탈북민인데 확실히 윤 정부 들어와서는 인권 쪽을 좀 강조하더라고요. 북한 인권 그게 뭔데? 뭐 이러면서 예전에 문정권 때는 이제 주로 남북 통합 뭐 교류 협력에 관한 콘텐츠가 많았고, 네, 외국인들을 위한 뭐 그런 콘텐츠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한번 쭉 둘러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